다 젠된 것 같은데? 다 리젠됐나 보다. 큰일 났다 나. 와, 잠깐 그거 가지러 간 사이 그리고 이렇게 젠이 된다고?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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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짐 챙겨, 짐 챙겨. 한 마리? 두 마리? 어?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! 오지 말라고, 이씨. 오지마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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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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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와, 너무 빨리 잤는다. 진짜 큰일 났다, 나. 침 찾으러 가야 되는데. 치지 마라. 치지 말라고. 진작에, 어? 나 짐 이거 어떡하냐? 너무 많이 젠된 것 같은데? 봐봐, 예티까지 젠됐잖아. 싸워. 싸워, 싸워. 와, 와. 박쥐, 예티, 젠. 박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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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쥐. 일로 와. 오케이. 맞아, 화살 한 발 남았는데. 하고 그냥 싸워. 그냥 맞다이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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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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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이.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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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갑옷 많이 들고 왔어. 갑옷 많이 들고 왔어. 싸워, 그냥 싸워. 갑옷 이번엔 많이 들고 왔다, 이 새끼야. 저쪽으로 돌아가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나는 한 번에. 아우, 좋아. 저자 내 짐 어딨지? 저쪽이다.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
야, 이번에 야, 진짜 이번에 갑옷 많이 들고 왔다. 다 덤벼라, 그냥. 니도 일로 오고, 니도 일로, 와, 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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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떨어뜨리면 안 되지, 날. 그건 반칙이지. 와봐. 아니, 아니, 밀지 말라고! 밀지 말라고. 아, 가방만 주면 되는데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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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씨. 그렇지. 아야. 아. 아이고. 아이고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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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먹어, 밥 먹어. 밥부터. 항상 밥은 이렇게 점프할 때 이런 식으로 하고, 지금 없는, 야, 또 왜? 또 있냐? 그래, 그래. 점프하면 돼. 옳지. 옳지. 바지, 상의, 신발, 장갑. 다시 풀셋. 와, 혼자는 진짜 헬이다, 근데. 머리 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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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 집중해서 머리 위주로. 머리 위주로 이렇게. 머리 위주로. 못 올라온다. 못 올라온다. 올라오네. 머리 위주로. 또 머리 위주로. 이렇게. 오케이. 와, 너무 어렵다, 여긴. 이제 이쪽. 이제 이쪽. 아, 박쥐는 좀 쉽지, 이제. 박쥐는 그냥 이렇게 몇 방 쏴주면 죽을 테니까. 이렇게 쏴주면 죽죠.
늑대는 진짜 짜증난다. 짜증나. 또 얘 머리 안 맞네. 다리? 늑대 같은 애들은 다리가 생명이니까. 이쪽으로도. 또 왜 안 맞아? 아, 얘들은 좀 안 밀어서 좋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와, 나 미치겠다. 일로 와봐. 아, 갑옷 안 좋으면 여기 못 깨겠다. 근데 초반엔 절대 할 수가 없는 곳이네, 여긴. 진짜 어느 정도 스펙이 올라왔을 때. 거기다 여기는 공룡을 못하고 들어오니까. 하, 지랄한다, 지랄해 진짜. 하짜. 어? 맞나? 이쪽 길이? 맞아, 이쪽 길? 아, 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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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 잠깐 요걸로 캐. 와, 근데 이걸로 또 곡괭이 안 들고 오면 또 진행을 또 못하게 해놨네. 진짜 여러가지로 답답하긴 한다. 아이씨. 야야, 이거 저기요! 돌아온다 했잖아요. 왜 이러고 있어요? 응, 내 형제 아니야. 하, 스벌. 스벌테. 이건 아니지. <laughs> 이건 아니지. <laughs> 아, 머리 맞아야 된다니까. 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등지고, 등지고, 등지고. 등지고, 등지고, 등지고. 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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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을 등지고, 벽을 등지고. 아, 또 빠졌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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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어, 또 나온 것 같은데? 나중에 여기서 노가다 나갈까? 이거? 아이템, 이 거리만 됐다. 지랄. 내가 안 챙긴 건가? 나 아까 기억이 안 나네, 갑자기.
와, 내구도 벌써 반이다. 이 갑옷 깨지고 하면 또 나가야 될 것 같은데. 얘 좀 약하네. 바짝 쫄아가지고. 이런 애들이 이제 강한 애들. 아, 왜 이렇게 밀어대? 그만 좀 밀어. 그만 좀 밀라고. 그만 좀 밀라고. 이제 안 쫀다. 안 쫀다. 갑옷 많다. 이건 좀 빼. 이건 빼. 이건 빼. 이건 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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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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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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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방금 깨졌다. 큰일 났다. 할 수 있다. 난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와, 갑옷 다 깨지네. 미쳤다. 나 홀딱 벗었다. 홀딱 벗었다. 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. 갑자기 제니 되면 어떡하냐. 옆에서. 와, 머리 맞추기 진짜 어렵다. 다른 갑옷? 아, 나 바지 없네 이제. 없다, 없다, 없다. 아, 바지 없다. 없이 가야 된다. 그래도 화살 정말 많이 챙겨온 거 다행이다. 벌써 500발 썼네. 가만있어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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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 봐봐. 가만있어 봐봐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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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. 아우, 말 잘 들어. 이런 거 화살 좀 챙겨주고. 이런 것도 화살 챙겨주고. 이쪽엔 길이 없나 보네. 아, 깊다. 여기도 깊다. 너무 깊다. 와, 근데 예티라는 것도 있구나. 아, 망했다 이거. 망했다 이거. 진짜 망했다.
아, 야, 왜 뒤에서 또 나와? 왜? 뒤에서 나오냐고. 뒤에서. 뒤에서 왜 나오냐고. 와, 나 미치겠다. 저 너무 많은데? 아, 이래놓고 공룡을 못하고 오게 하면 안 되지, 진짜. 아, 공룡 못하고 온 거야. 못하게 한 거 좀 크다, 여기. 야, 뭐야. 깔끔하게 잡았네. 아, 이거 어디까지 가야 돼? 왜 또 안 맞아? 맞아라, 좀. 어? 펭귄 죽였네? 이거 하고. 아, 늑대들 더 있었다, 씨. 아, 근데 여기 자리 좋다. 떨어지지 않은 자리 좋다. 총, 이때 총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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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, 아저씨! 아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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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왜 앉아, 왜 앉아, 왜 앉아, 왜 앉아, 왜 앉아? 장전, 장전, 장전. 야야야야야, 들어, 들어, 들어. 그냥 창 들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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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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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아, 미치겠다. 아, 미치겠다, 미치겠다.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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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그냥 싸워, 그냥 싸워, 그냥 싸워, 그냥 싸워, 그냥 싸워. 어떻게 되든 싸워. 그냥 어떻게 싸워. 아, 일단 싸워, 일단 싸워, 일단 싸워. 나 갑옷 다 깨져. 다시 나가더라도 싸우자, 일단. 아, 나 이러다 죽겠다. 또 죽겠다. 안 될 것 같으면 나가야 되나? 아, 나 빨리 젠되기 전에 다시 가야 되는데. 입구 쪽 이러면 다 젠됐는데? 젠되면 지금 나 못 나가는. 아, 제발.
이렇게 앉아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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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서. 팔보호구 하나 있어요. 팔보호 어차피 팔보호구 있어요. 장화도 어차피 있어요. 하나 더. 아, 없네? 아, 있네. 이거라도 쓰면 되지 뭐. 아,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? 계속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. 머리. 아! 아, 머리 이렇게 잘 맞출 수만 있으면 진짜 에임핵 그런 거 없나? 머리 잘 맞추게. 치지 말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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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지. 그래, 그래. 내가 안 칠게. 내가 안 칠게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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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여기가 네 무덤이다. 여기가 네 무덤이다. 네 무덤, 네 무덤. 자, 여기다. 여기. 옳지. 아우, 방금 존나 잘 맞췄다. 이쪽에 그 beacon이 있으니까 beacon 챙겨서 혹시 또 정말 아까처럼 막 말도 안 될 정도로 센, 어우, 야, 아무 생각 없이 갈 뻔했다. 어마무시하게 좋은 몽둥이. 쓸 절대 없는 몽둥이. 이 길이 맞는 것 같은데. 와, 이거 치면은 그 스파크 일어나네? 아닌가? 스파크 같은데 이거? 아, 나 이거 근데 어떻게 다시 나가냐? 진짜. 아니, 왜 안 맞냐고. 아, 나 이거 데미지 표시 없애고 싶다. 아, 또 있네. 안 보인다, 데미지 표시 때문에. 오히려 이게 더 불편한데? 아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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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왜 안 맞아, 또? 아, 미치겠다. 미치겠다. 니들 때문에 미치겠다. 미치겠다. 미치겠다, 니들. 어? 아니, 닌 또 뭐냐고, 새끼야. 밥 챙겨 먹어, 밥 챙겨 먹어. 나 이거 뭐 진짜 못 나가겠다, 근데 나중에 되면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쏴라, 그냥 때려. 때려라. 때려라. 나도 때릴게, 그냥. 때려라, 그래. 때려라. 나도 때릴 거다.
제발. 다 왔는데. 아닌데, 여기. 여긴데. 여기 안인데, 여기 안. 아, 또 들어가야 되네, 돌아서. 또 온다, 또 온다. 아, 제발. 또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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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 이쪽으로 살짝 또 도망치고 쏘고. 왜 안 뛰어줘? 왜 안 뛰어줘? 아, 방금 안 뛰어줘서 큰일 날 뻔했다. 박질 이전 됐네. 아, 난이도가 너무 어렵다. 미치겠다. 와, 화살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할 수 있다 그래도. 와, 근데 너무 어렵게 해놨다. 아이씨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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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에이, 솔직히 씨, 남자답게 생겨서 숨어있는 건 아니지. 녀석아. 한 대만 더. 아, 좋고. 밥 엄청나게 먹어야 된다 진짜. 또 한 마리 더 있을 텐데. 또 숨어있나? 아닌데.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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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<laughs> 아, 얘 좀 약하다. 다행이다. 이제 이쪽 안에 있는 것 같거든요. 여기 안에. 아, 뭐야? 아, 왜 자꾸 생겨? 분명히 없었는데. 이쪽으로? 아, 머리 맞춰야 되는데? 머리를 맞춰야지 빨리 죽일 수가 있어요. 이쪽으로 다시. 한 마리, 마지막 한 마리 보였죠?
아, 머리 맞추기 너무 어렵다. 이렇게. 한 발 더. 아우, 됐다, 됐다, 됐다. 와, 진짜 이때까지 돌았던 동굴들은 그냥 거저주는 동굴, 진짜. 이때까지 돌았던 동굴들은 전부 다 거저주는 동굴이었어요, 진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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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와, 미친놈이. 돌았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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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았냐고. 왜? 아, 울프는 그나마 좀 이제 두 방 만에 할 수 있겠다. 아, 한 마리 더 있네? 아이고, 아이고, 죽어. 한 마리 더 있다. 미치겠다. 왜 자꾸. <laughs> 야, 분신술 쓰냐? 분신술 쓰는 것 같은데? 자꾸 생겨나는데, 한 마리씩. 이렇게 해서 다시 뒤돌면 또 한 마리 생겨져 있고. <laughs> 와, 미치겠다, 진짜. 이렇게 해서 뒤돌면, 아직 한 마리다. 다 잡았네, 다 잡았네, 다 잡았네. 아. 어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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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저 어떻게 올라가? 빠르게 올라가서. 아, 저거 먹지 말자, 저거 먹지 말자, 저거 먹지 말자. 정리해, 그냥? 어? <laughs> 뭐, 씨, 먹으라는 거냐, 말라는 거냐? 아, 씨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! 아, 숨을 못 쉬겠다.
오케이. 밥 먹어, 밥 먹어, 밥 먹어. 아, 미친다, 이거 진짜. 너무하잖아. 밥을 아무리 먹어도 이거 금방금방 너무 따른다. 오케이. 어? 이지랄 할 줄 알았다, 이 새끼야. 아차. 아, 와, 머리 대박. 이거 개뽀록 잘 맞췄다. 너 거기 있어 봐봐. 어, 그래, 그래. 응? 좋은 거요. 일로와. 어? 한 마리 또 있네? 아, 근데 머리 저거 벽에 코 박고 있어가지고, 씨. 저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